지난주에 인사청문회를 했던 최교진 후보자, 이억원 후보자, 주병기 후보자 세 분은 범죄의 달인 삼형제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음주운전부터 시작을 해서 여중생 폭행까지 막말 폭력의 달인 최교진 후보자, 해외 파견 갈 때마다 집을 사들여 시세 차익을 본 갭 투자의 달인 이억원 후보자, 과태료와 세금 체납으로 열다섯 번이나 재산을 압류당한 체납의 달인 주병기 후보자, 이 세 명은 장관은커녕 어떠한 공직도 맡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 범죄의 달인 삼인방에 대한 지명 철회가 필요하다는 말, 말씀을 드립니다. 이재명 정부 정부조직 개편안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대단히 걱정입니다. 한마디로 정부조직 개편이 아니라 정부조직 파괴인 것 같습니다. 가장 큰 걱정은 무엇보다도 역시 검찰 해체입니다. 취임 백 일 만에 이재명 대통령의 레임덕이 시작된 거 아닌가 걱정입니다. 대통령이 충분한 공론화를 당부를 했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국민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정밀한 개혁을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뜻을 관철시킨 모양새입니다. 이제 여의도 대통령은 명실상부하게 정청래 대표인가 봅니다. 검찰청을 해체해서 두 개의 조직으로 쪼개는 것도 모자라서 보완 수사권마저 빼앗겠다고 합니다. 지금 특검과 공수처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털어쥐고 칼춤을 추고 있는데 검찰만 이를 쪼개겠다고 하는 것은 그동안 더불어민주당 진영에 속한 사람들을 수사해온 검찰에 대한 정치 보복으로 보입니다. 더군다나 행안부가 경찰, 국수본에 이어 중수청까지 모두 장악하게 되면 그야말로 괴물부처가 될 것입니다. 검찰 해체뿐 아닙니다. 이제 원전 해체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원전 산업에서 원전 건설과 운영 관련 부분을 떼내어서 환경부로 이관한다고 합니다. 원전 생태계를 붕괴시킨 문재인 정권에 이은 탈원전 시즌 투로 읽힙니다. 여성가족부는 남녀 간의 양성평등이 아니라 성소수자를 포함하는 성평등 가족부로 만든다고 합니다. 헌법 질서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젠더 갈등의 온상이었던 여가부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사회적 갈등과 혼란의 원흉이 될까 걱정이 됩니다.
방송통신위원회를 폐지하고 새로운 조직을 신설하겠다는 것은 이진숙 위원장 단 한 사람을 내쫓기 위해서 법과 정부 조직을 뜯어고치겠다는 시도입니다. 그동안 위인설관은 수없이 봐왔지만 위인폐관은 금시초문입니다. 기재부에서 예산 기능을 떼내어서 기획예산처를 만들어 총리실로 이관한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대통령실이 예산권을 장악하겠다는 의도로 읽힙니다. 그동안 확장 재정 기조에 대한, 대해서 기재부가 반대를 해왔고 사사건건 제동을 거는 데 대해서 누적된 더불어민주당의 불만이 결과적으로 조직이 분리되는 단초를 제공한 듯 보입니다. 이렇게 여기저기 쪼개고 부수고 덧붙이는 정부 조직 개편안은 행정부와 헌정 질서에 대한 무절제한 생체 실험이라 할 것입니다. 정부 조직뿐만이 아닙니다. 특검의 수사기한이 종료되어도 수사를 국수본에 넘겨서 특검이 국수본을 지휘하게 하는 사실상 항구적인 특검 체제를 구축하겠다고 합니다. 이마저도 못 믿어온지 법원에 특별재판부를 설치하고 또 급작스럽게 대법관은 스물여섯 명까지 대폭 확대하겠다고 합니다. 최소한 백 년을 내다보며 국가를 경영해도 국제사회에서 경쟁력을 어떻게 확보할지 걱정인데 오 년 임기에 위탁 경영자가 이렇게 망나니 칼춤 추듯이 국가기관의 기본 질서를 마구 파괴해도 되는지 의문입니다. 이렇게 졸속적인 정부 조직 개편안을 더불어민주당은 구월 이십오일 통과시키겠다고 합니다. 발표하고 겨우 이 주 만에 졸속 강행하겠다는 의도가 무엇인지 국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부동산 공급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향후 오 년간 엘에이치를 중심으로 백삼십오만 호 공급을 약속을 했지만 부동산 침체의 본질은 고금리, 고임금에 따른 고비용 구조와 함께 대출 규제 등으로 인한 공급 장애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원하는 곳에 원하는 방식으로 공급한다는 시장 원리가 배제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외면한 채 엘에이치를 앞세워 공공주택 위주로 공급을 떠맡기게 되면 부실로 이어지고 국민 부담만 키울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재명 정권이 지난 백 일간 건설 산업을 무분별하게 압박해 왔다는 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건, 건설 산업의 안전사고와 관련해서 기업 오너의 책임까지 직접 언급하고 주가를 낮추겠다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업계는 정치적 압박에 매우 위축되어 있습니다. 포스코 이엔씨에서 중단한 사업 중에는 아파트 사만 가구와 조합아파트 이만 오천 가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국민들의 내 집 마련 꿈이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는 엘에이치 중심의 공공주택보다는 민간 주도의 공급이 중요합니다. 또한 도심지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를 위한 금융세제 지원, 지원이 뒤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건설산업에 대한 고질적인 규제 대폭 완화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무주택자의 실거주 주택 구입에 대한 대출 규제를 완화하여 실수요자를 보호하고 건설산업 정상화를 통해 양질의 주택이 안정적으로 공급되도록 균형 잡힌 정책 마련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